일상 IT입니다. 여러분, 에어팟 이야기 좀 드리도록 할게요. 기존에 제가 에어팟 배터리를 교체해서 잘 쓰고 있다는 이야기 드렸었습니다. 근데 사용하시다 보게 되면 아마 저처럼 비슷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귀에 잘 안 맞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왼쪽 귀는 잘 맞는데 오른쪽 귀가 이게 약간 헐거워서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걸쳐놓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꽤 오랜만에 느꼈었어요. 그래서 저는 밖에 나가서 뛰거나 할 때에는 이제 귀를 잡고서 뛰는 경우도 있었었고, 앉거나 일어날 때 이럴 때는 꽤 주의하는 편이었었는데 어느 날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야, 이거를 조금 더 강화할 수 없을까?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저처럼 귀에 잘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에어팟 1세대, 2세대, 3세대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. 오늘 저희한테 필요한 도구는요, 여러분들 피부에 트러블이 생겼었을 때 붙이는 패치 있죠. 이 녀석을 이용을 해볼 겁니다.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도 귀에 제가 꽉 밀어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셨나요? 안에 들어가 있다가 이렇게 하는 순간에 툭 하고 밀려 나왔어요. 그래서 지난번 잠깐 고개를 숙였다가 일어나 보니까 오른쪽만 툭 하고 떨어졌더라고요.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부터 우리가 잠깐 작업을 해볼 건데 마지막 형태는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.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었고, 여기다가 아예 귀에 인이어처럼 쓸 수 있는 홀더들도 있죠. 걔도 생각했었는데 그거는 잘 닫히지가 않기 때문에 가장 얇은 걸 써보려고 합니다. 지금 볼 때는 좀 못생겨 보이긴 하는데 귀에 들어가게 되면 밖에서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 여기도 잘 들어가는 특징이죠. 어떻게 할 거냐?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 다른 것들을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 다이소에서도 이런 것들 팔거든요. 얼굴에 붙이는 클리어 패치라 그래서 여드름 나거나 이럴 때 붙이는 것 중에 하나죠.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를 준비를 하시면 돼요. 이 작은 사이즈를 준비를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떼서 붙여주실 건데, 붙여주실 때는 이제 뒤쪽은 상관이 없고 이 위쪽이랑 밑에만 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귀에 안 맞는 이유가 이게 너무 작아서 그렇거든요. 여기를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자, 이 정도로 해서 하나를 붙여줬어요. 자, 하나가 됐죠? 얇게 하나가 붙여졌습니다. 아이고, 조금 잘못 붙였네요. 하나 더 붙이도록 할게요. 이제 하나를 더 떼서 아예 투명하거나 있으면은 투명한 게 좋을 것 같고요. 밑에 있는 부분에도 이 정도에서 귀에 감쌀 거니까 이렇게 해서 붙여 줄 겁니다. 자, 두 개가 붙여진 상태가 됐죠? 이렇게 해서 붙이게 되면은 돼요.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로 붙이니까 안 되더라고요. 그 윗부분에 하나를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위에도 하나를 더 붙일 겁니다. 위에도 얘를 떼서 얇은 걸로 최대한 하나를 더 붙일 겁니다. 3M 테이프를 붙이는 방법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온라인상에 나와 있는 걸 저도 봤고, 또 이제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니까 괜찮은 것도 있었긴 했었는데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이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이 제일 확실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껴서 이제 귀에 꽂게 되면은 밀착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도 안정적인 느낌을 받고 빠지지 않게 됩니다. 자, 왼쪽은 제가 좀 실패했고 다른 걸 붙였어요. 이 상태로 넣어보도록 할게요. 케이스에다가 두 개를 넣게 되면은 보다시피 매끄럽게 잘 닫힙니다. 번거롭게 왔다 갔다 빼지 않아도 되고 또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 마음의 안심이 되다 보니까 전 이런 방법을 택할 생각입니다. 네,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보강을 한 상태가 됐죠. 이 상태로 귀에 밀어넣는 거기 때문에 귀도 약간 더 막아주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툭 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두툼하게 붙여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이 정도면 괜찮고 앞으로도 잘 사용할 예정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간단한 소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어떤 거 보여드릴까 고민하게 됐었고 굳이 이거를 궁금해 하실까? 라고 고민했었는데 저처럼 귀에서 흘러내시는 분들이 있으셨으면은요, 이번 기회에 에어팟 흘러내리지 않게 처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, 또 IT에 대한 소식들, 소소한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일상 IT였습니다.